부산에서도 공직자 부동산 비리 특위가 가동되면서 이 대상이 되는 전현직 선출직 공무원들 조사를 위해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제출받았습니다. 이 제출 기한이 오늘까지였는데요. 그런데 전직 선출직들은 사실상 제지할 방법이 없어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제출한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. 이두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부산 여야정이 부동산 조사 특위를 출범시킨 건 지난달 이십팔 일. 활동 기간은 육 개월로 정했습니다. 조사 대상은 지난 이천십 년 칠월 이후 당선된 시장과 구청장, 시의원, 구의원 등 선출직 공무원이 대상입니다. 전직들도 사전 정보를 악용한 투기가 얼마든지 가능했다고 본 겁니다. 조사를 위해 본인과 직계 가족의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제출받았는데 일 차 마감 기한인 오늘 더불어민주당은 현직 백만 두 명 전원, 국민의힘도 여든여덟 명 전원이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전직의 경우 민주당은 김영춘, 김해영, 윤준호 전 국회의원을 제외하고는 동의서를 거의 제출하지 않았고 국민의힘도 전직 선출직은 동의서 제출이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전직 그 선출직들이 제출률이 아주 낮은 것 같은데 아마 연락이 안 되는 분들도 있고 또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다가 또 다음에 선출직에 출마 의사가 없기 때문에 굳이 내가 왜.
이렇게 되면 조사 대상이 삼분의 일 수준으로 대폭 줄어듭니다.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는 전직들의 명단을 공개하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
동의를 하고 있지 않는 선출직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명단을 공개해서라도 좀 강력한 좀 어, 부동산 투기 근절에 대한 어, 그 의지를 좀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또 조사 대상이 직계 가족과 배우자까지로 제한돼 있어 차명 거래는 조사가 불가능한 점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부산 부동산 특위의 한계를 뛰어넘는 특단의 조치 없이는 앞으로 육 개월 뒤 별다른 성과 없이 마무리될 수 있다는 우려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두원입니다.